안녕하세요. 미코TV 우리 멤버십 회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찍을 거는 로타리 풀다운입니다. 오늘 등운동인데, 이전에는 이렇게 일자바로 넓게 잡고 했지만은 오늘은 여기 안쪽 좁게 잡고 진행을 할 겁니다. 여기를 잡으면은 약간 밑에까지 더 수축을 밑등까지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하는 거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다리 세팅을 잘 하셔야 돼요. 짱짱이 이게 짱짱이 안 잡으시면은 이게 내릴 때 힘을 제대로 못 받거든요. 그래서 짱짱이 먼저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손잡이가 있거든요. 손잡이를 앞에 잡아도 되고 뒤에 잡아도 되고, 이거는 의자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폭에 따라서 잡으시면 돼요. 저는 앞에서 살짝 손 하나 띄고 잡겠습니다. 그러면은 살짝만 나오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thumbless보다는 overgrip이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overgrip 잡고, 개수는 제가 8개, 8개, 8개 하겠습니다. 첫 세트는 이게 무겁게 진행이 되면 횟수는 조정하시면 돼요. 잡고 너무 확 들어가면은 이 팔꿈치에 따라서 각도가 뒤로 가기 때문에 살짝 팔꿈치를 앞쪽으로 두기 위해서 살짝 저는 뒤쪽으로 앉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밑등이기 때문에 위에 보는 게 아니라 자, 앞에 두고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짱짱이 손날은 3개 잡고 엄지검지 살짝이 잡고, 여기에서 누르면서 고개를 밑에 쪽으로 후 같이 눌러줍니다. 잡고 잡고 뱉으면서 다시 잡고 뱉으면서 후 후, 그래야지 더 많이 눌러줍니다. 견갑 잡고 오케이. 다시 양쪽 후 뱉으면서 오케이. 오, 무겁습니다. 지금 한쪽에 25kg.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10kg씩부터 끼워가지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2세트에서도 똑같이 제가 진행하는 모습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로타리 풀다운. 이게 지금 뉴텍에서 나온 이 로타리인데, 이게 다른 기구보다는 뉴텍키가 훨씬 느낌이 좋더라고요. 제가 다른 기구도 해봤거든요. 근데 외제 기구는 안 만져봤고 국산 기구에서는 이 뉴테키가 그나마 느낌이 잘 먹습니다. 오늘은 안쪽 진행합니다. 손잡이 이번에는 안쪽으로 한번 잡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세는 똑같은데 이 들어가는 폭이 조금 뒤로 나와야 됩니다.
보시면은 다 안쪽으로 잡았죠? 이런 형태. 너무 들어가면 어깨가 들어가서 이 가동 범위한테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살짝 앞에 보고 이런 형태 맞춰주면서 짱짱이 잡았죠? 됐죠? 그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같이 훨씬 두 번째가 눌러주는 폭이 느낌이 더 좋습니다.
사이야, 나이, 하나, 둘, 사이야, 나이야, 하나, 둘, 사이야, 나이스, 나이,
오케이. 후. 밑에를 보면서 밑등을 눌러줬지만은 고개를 들고 상체 들어놓고 그대로 눌리면은 약간 위쪽도 되거든요. 막 세트에서 고개 들고 이 견갑 위쪽 윗등 하는 모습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윗등 때릴 때 고개를 바꿔주면은 윗등이 되거든요. 한번 똑같이 처음 했던 대로 손잡이 잡고 고개를 들고 윗등 하면은 훨씬 더 무게를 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무게 5kg 끼었습니다. 지금 한쪽에 30kg씩 양쪽 60kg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고개 들어서 위에 보고, 그 다음에 견갑이 걸리는 느낌 나면은 한쪽에 그대로 후 눌러주면 됩니다. 그대로 후, 후, 후.
사이야, 나이야, 하나,
훨씬 윗등이 많이 먹습니다. 다시 잡고
하나, 둘, 사이야, 좋습니다. 나이야.
오케이. 후. 위에 약간 가동 범위가 줄어드는 단점이 있지만은 위에 보면은 이 견갑만 제대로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가슴 들고 위를 하냐 고개로 같이 누르면서 보냐 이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피드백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시 다음 시간에 새로운 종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